튀르키예 민주화 시위에 대한 국가탄압 분쇄. 노동자 민중 조직들에 기반한 반동 공화인민당과는 독립적인 대중운동을 세워내자. 혁명적 공산주의 인터내셔널 동맹 RCIT 성명 2025년 3월 31일 거리로 나선 수십만 명의 대규모 시위 물결이 튀르키예를 뒤흔들고 있다. 전국으로 확산된 이 대중항쟁은 3월 19일 이스탄불 시장 이마모을루를 비롯한 100여 명의 정치인이 체포되면서 촉발되었다. 그 이후로 1000명 이상의 활동가와 언론인이 체포됐다. 2003년 집권을 시작으로 장기 집권 체제에 들어간 에르도안 권위주의 정권이 이 체포 명령을 한 것은 순 정치적인 이유에서다. 이마모을루는 전통적인 터키 부르주아지의 당인 케말주의 공화인민당의 대선 후보다. 2023년의 대선에서 에르도안에게 한 차례 진 바 있다. 그러나 전 방위적인 국가 탄압과 시위대에 대한 무자비한 진압작전으로 볼 때 현 사태는 단지 두 부르주아 정당 간의 권력 투쟁을 한참 넘어서 민주적 권리에 대한 정권의 대대적 공격의 성격을 띠고 있다. 3. 시위는 초동 단계 학생들이 나선 자연발생적 시위로 시작됐다가 곧 전국적이고 전 인민적인 대중운동으로 발전했다. 노동자 계급과 쿠르드족 같은 피억압 소수자에 대한 국가 탄압으로 일관하고 오직 한 줌의 대자본가들의 이익에 봉사하는 에르도안 부르주아 권위주의 정권의 대중은 지쳐버렸다. 혁명적 공산주의 인터내셔널 동맹 RCIT는 파업과 시위에 나선 노동자 청년들과의 연대를 선언하며 모든 수감된 활동가들의 즉각 석방을 요구한다. 4. 우리는 공화인민당과 이마모을루에 대한 경계를 촉구한다. 공화인민당은 철두철미 부르주아 세력일 뿐만 아니라 지난 몇 년 주요 정치경제 현안들에서 극히 반동적인 입장으로 일관해왔다. 예를 들어 에르도안이 하마스와 시리아 반군을 지지한다고 극렬 비난한다. 이마모을루는 하마스를 악의적으로 테러 조직이라 칭하며 수백만 시리아 난민을 추방하라고 반복해서 요구하며 아사드 학살 정권과의 화해를 촉구한다. 이러한 이유로 RCIT는 터키 선거에서 에르도안 정의개발당이든 이마모을루 공화인민당이든 어느 측에도 투표하지 말 것을 촉구해왔다. 튀르키예에서 민주주의 투쟁은 1차적으로 권위주의 에르도안 정권에 대항하는 투쟁인 것은 틀림없지만 공화인민당과 같은 반동 세력과는 독립적으로 진행돼야 한다. 5. 진정한 민주화 투쟁을 밀어가기 위해서는 활동가들의 기층투쟁위원회 결성이 필요하다. 이를 위한 노력을 사회주의자들은 지지하고 앞장서야 한다. 노동조합이 말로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투쟁을 지지하고 총파업 조직에 나서도록 추동해야 한다. 사회주의자들은 터키 땅에서 미군 나토 군대를 비롯한 모든 외국 군대의 축출을 요구하며 그 밖의 제국주의 열강들, 유럽연합, 러시아, 중국 같은 과의 어떠한 군사협정에도 반대한다. 나아가 인종주의에 반대하여 난민에 대한 지지, 쿠르드 인민과의 연대, 팔레스타인 저항 및 아랍 혁명에 대한 지지를 기치로 내건 강력한 투쟁축을 세우기 위해 운동 내 타 세력과 협력을 고무 장려해야 한다. 권위주의 에르도안 정권 타도, 국가 탄압 분쇄, 수감된 활동가들을 즉각 석방하라. 반동 공화인민당 지지에 반대한다. 독립적인 기층투쟁위원회를 결성하자. 쿠르드 인민의 권리를 지지하자. 팔레스타인 저항에 연대하자. 아랍혁명 만세.